안녕하세요. 내돈마련연구소입니다. 주식이란 주식회사의 자본을 구성하는 단위입니다. 오늘은 주린이를 위한 용어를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의 용어는 매수, 매도, 시가, 종가, 시가총액입니다. 같이 알아가 볼까요? 먼저 매수란 주식을 사는 것을, 매도란 주식을 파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식을 사는 법을 알아봅시다. 먼저 증권사에서 주식 계좌를 개설한 후 본인이 감당 가능한 금액을 증권계좌로 입금합니다. 그럼 예수금이라는 창에서 입금 확인이 가능합니다. 확인한 후에 주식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또한 시가란 주식 거래가 시작될 때 첫 가격이며 종가란 시장이 마감될 때의 가격을 의미합니다. 시가총액이란 전 상장 주식을 시가율로 평가한 금액입니다. 시가총액은 회사 규모를 평가할 때 사용됩니다.
하루하루 주식 공부 내돈마련연구소 이상.